안녕하세요, 면아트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애니메이션 1위를 하고 있는 케이팝 데몬헌터스에 나오는 인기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주인공은 더피와 서씨인데요. 민화 호작도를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입니다. 오늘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1차 채색부터 해보겠습니다. 호랑이 더피의 노란 눈에 맞는 1차 채색을 하겠습니다. 호분과 백분을 섞어 눈두덩이를 도톰하게 칠해주겠습니다. 눈두덩이하고 똑같은 색깔이 있는데요. 바로 귀가 같은 색깔입니다. 귀도 함께 채색을 해볼게요. 더피의 가슴팍과 호랑이의 등뼈를 따라서 쭉 하늘 색깔을 좀 넣어볼게요. 추가적으로 호랑이 꼬리와 무늬에 부분적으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검정색으로 입 안을 칠을 할게요. 호랑이 더피는 좌우로 입이 크게 찢어져 있기 때문에 또 길게 뻗쳐주시면 좋고요. 입 안과 분홍색 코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더피의 주된 색상을 전체적으로 칠을 해주겠습니다. 1차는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어렵게 보지 마시고 단순하게 접근하세요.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 1차 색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2차 채색과 바림을 해보도록 할게요. 양홍색인 빨간 색깔을 올립니다. 눈알 주변 테두리를 방향으로 2차 색깔을 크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림을 해서 색상 단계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바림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림이란 순수 한국말로 색상 단계를 부드럽게 연결시키는 그라데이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양쪽도 똑같이 양쪽 눈을 맞춰볼게요. 이때 눈 아래 얼룩이 조금 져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생동감 있는 표현이 좀 될 수가 있어요. 자, 더 입체감이 느껴질 수 있게끔 2차 채색을 몸통에도 올릴게요. 1차보다 조금 더 진한 색상을 가지고 와서 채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하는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오늘 그림은 민화의 호작도에서 모티브를 따온 그림입니다. 호랑이 호자에 까치작, 그림 도자를 썼는데요. 민화 주제를 좀 이해하기가 어렵다 하시면은 한자어로 이루어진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자를 하나씩 풀어보시면 아, 이 주제가 이런 그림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면 호랑이 더피의 2차 채색은 전체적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잘 따라하고 계신 거예요. 부분적으로 이 부분은 들어가셔도 되시고 생략을 하셔도 됩니다. 바로 3차를 좀 들어가 볼게요. 3차는 2차보다 진한 색깔로 더 진하게 깊은 곳을 채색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요. 더욱 입체감을 내고 싶은 경우에는 3차까지 진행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바림으로 잘 펼칠 거고요. 내가 바림하다가 좀 얼룩이 좀 진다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더피는 민자로 되어 있는 호랑이가 아니라 털을 덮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이 부분 바림할 때 미숙하게 해서 혹은 너무 어려워서 얼룩이 좀 졌다 하더라도 털 부분에서 충분히 가려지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3차 채색 넣었고요. 호랑이 무늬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을 갖고 와서 울퉁불퉁하게 채색을 올려줍니다. 이때 똑같이 얇게 혹은 굵게 똑같은 굵기로 가는 게 아니라 굵었다가 얇았다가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면서 하시면 훨씬 더 재밌는 그림을 만드실 수 있고요. 더피의 꼬리의 끝은 검정색이기 때문에 묽은 검정색으로 농도를 묽게 해가지고 그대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경계선이 너무 똑 떨어지는 게 어색한 듯 보일 수 있으니 바림붓으로 살짝씩만 펼쳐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제 드디어 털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의 핵심인 털치기입니다. 결감을 달리하여 방향성을 살짝씩 바꾸시면서 털을 쳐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호랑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호랑이는 기물일까요? 자연물일까요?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자연물입니다. 자연물은 직선적인 요소보다는 곡선적인 요소가 훨씬 많기 때문에 곡선을 이용해서 살짝씩 직선이 아니라 곡선형으로 쑥쑥쑥쑥 털을 쳐줄게요. 털을 치다 보면은 손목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도 이 과정 잘 해주시면 더욱더 예쁜 그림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서 털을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털을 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동물이 가진 덩어리감에 맞는 털의 결을 내야 된다는 점이 키포인트입니다. 털의 전체적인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보시면 좋아요. 제가 빨간 색깔로 표시를 좀 해드릴게요. 이 방향성대로 털을 쳐주시면 애들의 동세에 맞는 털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편할 수 있게 돌려가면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화지는 고정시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파란색 부분에 털을 다 촘촘히 쳐주셨다면 눈두덩이 안은 흰색으로 쳐줄 거고요. 검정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검정색으로 털을 쳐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정말 많이 잘 따라오신 거예요. 완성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실게요. 자, 다음은 캐릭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얼굴 묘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인 흑색을 새필에 묻혀서 진행을 할 건데요. 외곽선 아웃라인이 너무 얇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조금은 붓을 눌러가면서 필 압을 사용해서 굵게 눈 아래 외곽선을 둘러줄게요. 더 깊이 있는 눈매를 위해서는 3차 채색을 한 번 더 잡는 게 좋은데요. 2차 색에 올렸던 붉은 색깔보다 조금 더 진한 색깔로 바깥쪽을 향해서 채색을 넣고 안쪽으로 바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바림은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코를 해볼게요. 진분홍색을 만들어서 코의 형태를 좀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가슴팍에 있는 호피 무늬 부분에도 털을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무늬에 맞게 호피 무늬가 있는 부분은 조금 더 진한 색, 그리고 호피 무늬가 없는 바탕 색깔에는 밝은 흰 색깔로 털을 쳐주시면 됩니다.
입가는 검정 색깔로 굵게 따줄 거예요. 이때 입가의 굵기, 입가의 외곽선을 뜨는 굵기는 눈 아래 외곽선을 두르는 굵기와 비슷하게 두껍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빨은 호본인 하얀 색깔로 깨끗하게 칠을 해주시고요. 고동색으로 이빨의 외곽선을 둘러줄게요. 호랑이의 무서움 같은 경우에는 눈 아래서 나올 수도 있지만 사실 이빨에서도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눈 아래 검은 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은 이목구비라는 게 있죠. 그러면 그 중에서 눈알이 주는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호랑이 derpy 눈은 어떻게 채색을 하고 표현을 하는지 잘 봐주시면 좋습니다. 사람과 동물과 같이 눈동자가 있는 생명체의 경우 눈을 잘 살려주면 그림을 확 살릴 수 있습니다. 동공은 귀엽게 보이고 싶다면 조금 더 키우셔도 괜찮아요. 저는 일부러 조금 더 작게 만든 케이스입니다. 약초인 연두 색깔을 이용해서 더피의 홍채를 채우겠습니다. 사람의 홍채도 어떤 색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더 신비롭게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또렷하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더피의 눈동자는 왜 연두빛인지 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왜 더피는 파랑색일까 입니다. 다음은 분홍 색깔로 홍채의 외곽선을 두를게요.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찍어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이때 흰색의 크기가 커지면은 조금 더 귀여워지고요. 흰색 크기가 조금 더 작으면은 회화적인 맛이 나는 약간은 좀 무서운 듯한 느낌이 드는 그림의 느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전 흰 색깔을 조금 더 더해서 반사광 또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는 눈썹과 수염이 달려 있습니다. 이때 눈썹을 어떻게 그리는지 잘 보시면 좋아요. 자, 속눈썹. 자, 눈썹의 끝은 얇습니다. 시작점은 조금 두꺼워도 괜찮아요. 끝부분은 얇게 빠질 수 있게끔 잡아주실게요. 수염 그릴 때도 똑같습니다. 시작점은 조금 도톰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끝에 빠질 때는 둔탁하게 빠지는 게 아니라 슥 하고 얇게 빠질 수 있게끔 잡아주세요. 다음은 더피의 강렬한 첫인상을 주었던 엎어진 화분 또한 표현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더피라는 캐릭터가 무엇인가 엎어진 게 있으면은 강박증이 있는지 떠나지 못하는 그런 캐릭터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애니메이션 내에서 그 모습이 굉장히 귀엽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이 그림에 엎어진 화분을 넣고 그 화분을 보고 있는 더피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이 부분을 캐치하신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보는 사람이 이런 의도로 그렸구나, 그 의도가 잘 드러나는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림을 잘 펼쳐볼게요. 너무 작은 부분에 바림을 곱게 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림은 가까이서 보는 게 아니라 멀리서 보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까이서 봤을 때 실수가 조금 있다라고 하더라도 멀리서 봤을 때는 오히려 효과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혹시나 수정하게 될 때는 너무 가까이서 보시기보다는 약간은 떨어져서 멀리서 보신 다음에 수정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수정 안 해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셨을 때 수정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외곽선까지 모두 맞춰볼게요. 이 엎어진 화분에 분홍색 꽃이 달려있더라고요. 핑크색과 보라색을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작은 들꽃을 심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크기에 맞게 조그맣게 새필로 찍어서 표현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캐릭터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랑이 더피와 같이 다니는 서씨라는 까치 캐릭터입니다. 호작도에 비유하자면 작에 해당하는 까치가 되겠죠. 까치도 물론 새라서 털 처리를 해주시면 좋긴 한데요. 애니메이션에서도 그렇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 까치에서는 털 처리를 하는 게 그렇게 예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털 처리는 따로 하지 않고 면 처리와 외곽선인 선 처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눈알이 3개 달린 친구여서 서양에서는 갤럭시 까치라고 불린대요. 갤럭시 까치가 왜 갤럭시 까치지? 라고 궁금하시다면 갤럭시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요즘 삼성 갤럭시 카메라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것을 갤럭시 까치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제 소나무를 그려주겠습니다. 모양을 턱턱 얹으시면서 잡아내시면 됩니다. 너무 동그랗지 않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약간은 울퉁불퉁 울룩불룩 찾아주시면 좋습니다. 크기가 다양한 나뭇잎 덩어리를 만들어 줄 거고요. 소나무에 달린 솔잎을 표현하는 형태는 다양합니다. 동글동글하게 그리기도 하고 저처럼 타원형으로 그리실 수도 있습니다. 틀에 구애받기보다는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동글동글하게 솔잎의 덩어리를 만들어주면 조금 더 귀엽고 정돈된 느낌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풀잎의 색상 또한 저처럼 밝은 연두빛으로 하셔도 되시고 진한 초록빛으로 하셔도 매력있게 잘 보일 겁니다. 그림을 하실 때 정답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자유롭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가지의 외곽선을 할 건데요. 진한 고동 색깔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사이드, 나무의 테두리 쪽으로 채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소나무를 묘사를 해볼 겁니다. 짧게 새필로 붓터치를 짤짤짤짤하게 해가시면서 외곽선 쪽으로 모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나무의 잎을 쳐주실 거고요. 침엽수이기 때문에 뾰족뾰족하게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림 완성해 보았습니다. 호랑이 더피가 굉장히 인기 많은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굿즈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마음에 드시는 굿즈가 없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따뜻한 댓글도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면아트였습니다.